안녕하세요 여러분, 메이크업하는 남자 레오제이입니다. 오늘 드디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에르메스 립스틱 개당 88,000원. 제가 10가지를 짠! 구매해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요건 에르메스에서 직접 구매한 영수증이고요. 88만원. 이 아이들은 런칭이 되자마자 온라인에서는 품절이 되고 백화점에서는 줄이 너무 길어서 메종 에르메스 도산 파크점에서 직접 사가지고 왔고요. 여기는 10가지 제품들은 여러분들이 웨어러블하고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것들로만 제가 뽑아가지고 왔어요. 더 이상 긴 말 필요 없이 에르메스의 핫한 립스틱 리뷰 시작해볼까요? 제가 매장에서 립스틱을 구매하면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패키지인데요. 이 시그니처 컬러인 바로 이 오렌지. 이것도 에르메스 루즈 발매 기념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한정판으로 나온 거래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여기서 이제 이 제품을 딱 꺼내보면은 오! 이건 정말 선물 받는다 하면은 립스틱 선물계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와, 진짜 대박이에요. 이거는 그냥 상자 그 이상인 것 같아요. 정말 시그니처. 에르메스에서 구매하면은 딱 이런 상자에 담아주잖아요. 신발을 사건, 가방을 사건, 보석을 사건 똑같이 이런 에르메스 상자에 딱 담아주는데 뭔가 미니어처 느낌이 나요. 옆으로 싹 밀면은 우리 보통 신발 사면 더스트 백에 담아주잖아. 똑같아요. 지금 이 립스틱도 더스트 백 같은 이런 포장지에 담겨 있습니다. 싹 열면은 와, 이미지로 봤을 때보다 실제로 보는 게 훨씬 고급스러워요. 이 케이스가 바로 대표 라인, 그러니까 제 메인이 되는 라인이고 리미티드 에디션을 구매하시면 컬러풀한 케이스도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이 디자인은 실제로 보석과 신발을 만드는 최고 책임자분이 만드셨대요. 묵직해요. 마치 88,000원이라고 이제 증명이라도 하듯이 자석도 굉장히 짱짱해. <laughs> 컬러는 4가지 카테고리예요. 베이지, 오렌지, 레드, 핑크. 베이지에선 두 컬러, 오렌지 한 컬러, 레드 세 컬러, 핑크 세 컬러, 립밤 하나 사왔는데 이 립밤도 똑같이 88,000원이에요. 아니 너 뭔데? 그리고 텍스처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. 매트랑 새틴. 새틴은 좀 촉촉한 느낌이고 매트는 이제 뽀송한 느낌인데, 자 이제 많이 궁금해하실 테니까 제가 빨리 발색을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컬러는 베주 나띠렐 컬러입니다. 아니, 매트 치고는 너무 부드러워요. 보이시죠? 이렇게 이 컬러예요. 발라보면 막 이렇게 녹아요. 딱 발랐을 때 크림처럼 녹는 그런 느낌이고, 이게 완전 매트는 아니고 약간 세미 매트 느낌인 것 같아요. 에르메스 조향사분도 참여하셨다고 들었는데 뭔가 향도 나요. 여러분 이거 진짜 예쁘다. 베이지, 브라운, 핑크가 좀 섞인 느낌이어가지고 베이지나 마른 장미 좋아하시는 분들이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 이국적인 컬러기도 해요. 약간 뭐 도톰하게 연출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베주 타델락트, 요거는 새틴이에요. 아까는 매트였고 요거는 새틴, 조금 더 촉촉한 제형이에요. 되게 예쁜데? 오렌지, 코랄, 베이지 이런 느낌이 좀 도는 컬러인데, 베주 나띠렐 컬러는 조금 톤이 다운된 차분한 컬러라면 요건 조금 더 발랄하고 조금 화사한 느낌의 베이지 컬러네요.
촉촉한 계열은 우리 조금 물들이듯이 그런 식으로 해주는 게 훨씬 예쁠 것 같아요. 오렌지 베이지 계열 쪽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자, 이제 오렌지 계열 들어갈게요. 오렌지 계열로는 지금 이 오랑주 컬러가 새틴이랑 매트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직접 발라보니까 저는 매트가 훨씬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매트로 가지고 왔어요. 안 살 수 없는 컬러였어요. 왜냐면 에르메스의 뭔가 대표 시그니처 컬러로 나온 립스틱이기 때문에 오렌지 박스를 입술에 바른다라는 생각으로 <laughs> 오! 이거 봐봐! 근데 확실히 이 컬러가 엄청 웨어러블하진 않지만 봄이나 이런 계절감을 타면서 하긴 좋은 컬러 같아요. 또 기존에 뭐 핑크나 레드나 이런 걸 좀 지겹다, 질렸다, 뭐 에르메스 사는 김에 좀 유니크하고 독특한 거 사고 싶다 하면 전 이거 살 것 같아요. 너무 이쁜데요? 자, 이제 레드 한번 볼 건데 레드에서 제가 먼저 가져온 거는 루즈 카자크 요 컬러예요. 요것도 매트랑 새틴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매트로 가져왔어요. 피부가 되게 하얘 보여요. 어머, 진짜 예쁘다 이거. 여러분 이거 진짜 예쁘다. 그죠? 여러분 이 컬러 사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<laughs> 너무 예뻐요. 입술 각질 부각이 하나도 없어요. 이게 너무 예쁜데? 저는 지금까지 컬러 중에 이거 베스트. 규리님 일로 와봐봐봐봐.
진짜 예뻐. 헐!
진짜 예쁘죠 이 컬러.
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나 줘요.
<laughs> 자, 다음. 자, 이번에는 루즈 아마존. 이게 약간 노란기 도는 레드인 것 같은데 한번 발라볼게요. 이거는 제가 새틴으로 가지고 왔어요. 어머, 이 컬러도 너무 예쁜데? 어머, 너무 예쁘다 진짜. 살짝 웜한 레드인데 그래서 아마존인가 봐. 좀 약간 열대우림에서 좀 따뜻한 기운을 받아서 아마존인가 봐. <laughs> 요거는 칠리랑 되게 비슷한데 새틴 계열의 칠리 느낌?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. 역시 샤넬 맥 디올 담당자분들을 스카우트하길 잘한 것 같아요. 루즈 아쉬 플럼 컬러예요. 제가 플럼 컬러를 진짜 좋아하는데 조금 살짝 엄해 보이기도 한데 요것도 지금 매트랑 새틴으로 나눠져 있거든요. 와우! 오! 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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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이거 진짜 너무 색깔이 예술이다. 규리님 이거 한 번만 봐봐요. 규리님 한 번만 더 봐봐. 진짜 너무 예뻐.
진짜 대박. 진짜 이거는 믹스하기 너무 아까워.
너무 텁텁하면 너무 다크한 그 류크 같은 느낌 알죠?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건 아니야. 텁텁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. 아이 메이크업 따로 안 하고 오히려 이제 마스카라로만 이제 포인트 준 다음에 립으로 딱 해버리면은 그냥 끝이죠, 여러분. 끝! 진짜 저 믿으세요. 이거 진짜 너무 예쁜 컬러. 이거 이름 뭐지? 아쉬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핑크 계열, 자, 로즈 앙상 발라볼게요. 근데 이런 컬러들은 아마 많이 있을 것 같은데, 와, 요거는 진짜 남자친구한테 선물해줘도 될 것 같아. 이거 아예 그냥 내 입술 아니에요? 그죠? 어때요? 봐봐요. 그죠? 이거는 너무 자연스럽고 정말 많이 자연스러워요. 어떻게 입술 색깔을 이렇게 완벽하게 구현해놨지? 제가 웬만한 입술 색깔, 뭐 마른 장미 컬러 많이 발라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내 입술색이랑 완벽하게 일치하는 컬러는 처음 봤어요. <laughs> 보통 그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. 피부 화장을 완벽하게 끝내고 나서 이제 입술만 남았어. 근데 뭔가 조금만 튀어도 이 화장은 망할 것 같다 생각이 들 때 이 컬러 바르면 될 것 같아요. 베이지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핑크도 아닌 진짜 내 입술색.
그 자체, 인간 입술색을 그대로 담았다. <laughs> 뭐 지울 필요도 없겠는데 그냥 내 입술이라서. <laughs> 로즈 립스틱 제가 요것도 손등에 테스트해보고서 와, 이건 무조건 봄 색깔이다, 이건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쓰겠다 해가지고 제가 와우 <laughs> 이거 진짜 봄 색깔 아니야? 바싹 매트한 컬러를 바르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뭔가 물기를 머금고 있는 그런 듯한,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. 에르메스 이번 라인에서 핑크 카테고리가 색깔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. 이런 컬러들이 사실 제일 어렵잖아요. 입술이 둥둥 떠 보인다거나 너무 핑크면 얼굴이 심지어 노래 보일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컬러는 정말 웨어러블하게 쓸 수 있는 컬러, 봄에 쓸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컬러 뭐냐 하면 전 바로 요거. 마지막은 로즈 다카 컬러예요. 요거는 요 컬러보다는 조금 더 채도가 좀 있는 컬러인데 되게 쿨한 립스틱인데요, 여러분들? 핑크인데도 마냥 발랄해 보이지도 않고 오히려 좀 도시적인 느낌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쿨한 핑크, 파란 의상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그죠? 조금 더 채도 있는 컬러 바르고 싶다 하시면 이 컬러 발라도 될 것 같아요. 아니, 립들이 다 너무 잘 나왔다. 이 컬러는 조금 쿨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바르시면 어떨까? 자, 이제 대망의 아니, 너가 왜 88,000원인지 한번 보자. 아니, 바르긴 편하네. 난 지금 이게 왜 88,000원인지 계속 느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야. 촉촉하네요. <laughs> 이것도 혹시 색깔이 바뀌는 건가? 입술이 플럼핑 되나? 그건 아닌가? <laughs> 확실히 영양감 있고, 이거는 그런 거 있잖아. 원래 생일 선물이나 이거 에르메스 립밤 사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. 그리고 심지어 이건 남자분들끼리도 선물 주고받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립스틱. <laughs> 와. 자, 이렇게 다 발라봤는데 이 웨어러블하다고 생각했던 10가지 컬러 중에서도 제가 1, 2, 3위를 뽑아보면 전 1위는 바로 이 루즈 카자크. 이건 진짜 맑은 레드, 데일리로도 좋고 발랐을 때 정말 얼굴이 환해지는 뭔가 고급의 끝판왕. 2위는 바로 이거 루즈 아쉬. 손에 꼽힐 정도로 맑은 플럼, 분위기를 연출해주면서도 그 그라데이션이 진짜 예술이에요. 3위는 요거 로즈 립스틱. 굉장히 화사하고 뭔가 과하지 않으면서도 꽃이 만개하는 그런 봄 기운을 듬뿍 담은 그런 느낌. 이 나머지 중에서도 진짜 자연스럽게 쓰고 싶다면은 아까 인간의 입술을 그대로 담았다 하는 요거 로즈 앙상 컬러. 독특하면서도 채도 높게 쓰고 싶어 하시면은 요 오랑주 매트라든지 로즈 다카, 조금 톤 다운된 베이지에 톤 다운된 마른 장미 컬러를 찾고 싶다 하면은 베주 나띠렐 컬러, 오렌지빛의 발랄한 느낌의 베이지를 찾는다 하면은 베주 타들락트 요 컬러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에르메스 립스틱들을 다 발라봤습니다. 역시 바르는 버킨백이라고 부를 정도로 색상에 정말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. 특히나 웨어러블한 컬러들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현장에 가셔서 요 영상을 참고하셔서 고르면 정말 쇼핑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88,000원짜리 립스틱 이랬는데 일단 이런 패키지부터 그리고 또 에르메스를 소비한다라는 느낌 자체에서 주는 그 만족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소비할 만한 가치가 있다 생각해요. 무엇보다도 컬러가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예뻐요.
뭐 저는 비록 립밤도 88,000원에 샀지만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리뷰 마쳐보고요. 이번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. 제 인스타그램 레오제이 메이크업도 팔로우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저는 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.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